동료 여성의 집에 들어가 불법 촬영을 한 뒤 전자발찌를 끊고 달아난 50대 남성에 대해 경찰과 법무부가 공개수사로 전환해 추적에 나섰다. 19일 서울 강남경찰서와 법무부는 주거침입, 성폭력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등 혐의를 받는 A씨, 남성, 55를 공개수배했다. 이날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A씨는 키 168cm에 체중 67kg이다. 검은 피부에 안경을 착용하고 있으며 고양된 빠른 말투를 사용하고 언변이 뛰어난 것으로 알려졌다. 앞서 유흥주점 운전기사로 근무한 A씨는 이날 오전 1시쯤 20대 여성 B씨의 강남구 소재 자택에 몰래 침입해 B씨를 불법 촬영한 혐의를 받는다. A씨는 주점에서 함께 일하던 B씨의 주소를 기억해뒀다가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파악됐다. 다른 성범죄 전력으로 2014년부터 전자발찌를 차고 있던 A씨. 범행 후 A씨는 오전 4시 30분쯤 서울 송파구 잠실동 인근에서 전자발찌를 끊고 도주했다. 이후 A씨의 전자발찌는 서울 지하철 삼성중앙역의 인근 쓰레기통에서 발견됐다. 또한 A씨는 도주 과정에서 렌터카를 이용했으며 이후 서울 강서구에 있는 대여 업체의 차량을 반납한 것으로 알려졌다. 법무부는 A씨가 전자발찌를 훼손한 직후 출국 금지 조치를 내렸다. 경찰은 폐쇄회로 CCTV를 통해 A씨의 도주 경로를 추적하고 있으며 공범 가능성에 대해서도 조사하고 있다. 서은혜 프리랜서 기자 허프커리어@gmail.com.